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에타이 펀치와 킥은 물론이고 엘보와 knee kick 굉장히 위협적이죠. 어, 실전에서도 통하는 기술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어, 이십 타격의 정점에 있는 무에타이 베스트 장면을 모아봤습니다. 네, 첫째로 flying knee kick입니다. 어, 상대 골반 살짝 밟고 그대로 knee kick. 예, 아, 어마어마하네요. 예, 굉장히 멋있죠? 음, 골반 살짝 밟고, 아, 예, knee kick 멋있습니다. 자, 이제 spinning elbow 교차했습니다. 어, 상대 spinning을 피하면서 또 spinning elbow. 아, 진짜 멋있네요. 자, 명장면이고요. 예. Spinning elbow도 뭐, 예, 굉장히, 음, 어마어마한, 예, 기술이죠. 어, knee kick 맞고 다운되죠. 예, 고통스러운, 예, 우리 선수 참고 이제 경기에 임하는데, 아, 좋습니다. Elbow fake 주고 돌면서 spinning elbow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예. 어, 다운됐다가, 어, 정신력으로 음, 역전의 드라마를 썼습니다. 예. Elbow fake 주고 돌면서 spinning elbow 예. 턱에 잘 꽂혔죠. 자, 이번에는 어, 펀치와 elbow 서로 교차해서 어, double down이죠. 예. 아, elbow 펀치 교차해서, 예, double down. 이때는 이제 먼저 일어난 사람이 이기는 거죠. 예. 아, red corner. 아, 정신력으로, 어, 일어난 것 같아요. 예, 대단합니다. 예, 상대 low kick, 어, high kick 방어하고, 어, 어, 라이, 라이트 fake 주고 상대 시야 가린 다음에 오른발 high kick. 예. 아, 멋있죠? 자세히 보면은 방어하고, 예, 훅 치는 것처럼 상대 시야 가려주고 바로, 예, high kick. 상대방이 시야 가려져가지고 못 본 것 같아요, 킥을. 예. 이번에는 이제 elbow knee kick 차고, 아, 클린치 상황에서 elbow가 어퍼컷처럼 들어갔죠? 예, 상대 턱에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상대방 knee kick 차고 클린치 상황에서 knee, elbow, 어, 상대 턱에 들어갔죠? 예. 아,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예. 멋있고요. 아, knee kick 차고 상대방 클린치 하던 손 빼서 바로 턱에 꽂습니다. 예. 그러면 한 스텝 뒤로 가서 돌려차기. 예. 아, 멋있네요. 예. 상대방이 들어오니까 한 스텝 뒤로 가면서 바로 돌려차기로. 예. 아, 멋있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front kick 차고 바로 high kick. 예. 상대가 middle kick 오는 줄 알고 이제 middle kick 방어를 하는데 그 순간 high kick으로. 예. 자세히 보시면 상대방 아래를 막고 있죠. 예. 각도가 middle kick이랑 high kick, 음, 좀 헷갈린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예. 아, 자, 날라차기 빗나갔고, 자, 상대 high kick 원투, 그 다음에 아, 나래차기 깔끔하죠? 예. 야, 이제 전광석화처럼 나래차기 쳐가지고, 예. 상대방 얼굴을 가리켰습니다. 예. 아, 상대방 옆으로 고개 빼는 거 보고 바로 나래차기 였습니다. 예. 자, front kick. 아, 턱에 꽂혔죠? 그래서 front kick으로 다운 시킨다는 게 어려운데, 어, 상대방 예측을 벗어나게, 어, 공격을 시도하니까, 예, 기술이 먹힌 것 같아요. 예, 다시 보시면은, 예, elbow 치고 또 middle kick 한 다음에 바로, 예, 로프 반동 이용해서 front kick. 아, 멋있습니다. 예. 제대로 들어갔죠? 예, 턱에 꽂혀가지고, 어, 다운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이번에는 신경 차이가 좀 있는데, 어, flying knee kick 방어하고 상대 코너로 몰아붙인 다음에 아, 돌면서 토네이도 킥 보였습니다. 예. 네, 태권도 그런 킥과 비슷하죠. 예. 토네이도 킥 돌면서, 예, 깔끔했고요. 오늘은 무에타이 베스트 장면 한번 음, 모아봤습니다. 어, 시청 감사합니다.